장수 반자사 원클이랑 상클전 뭐가 낫나요? 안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진짜. 이거 봐. 이거 어차피 이렇게 돈 안 써도 충분히 가능한 반자사예요. 이거 청각 존나만 있어도 돼. 아니, 아이고, 승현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글.
설마.
지금부터 반자사에 대한 부정적인 단어 선택을 금지합니다.
아! 여러분, 꼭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반자사, 장수 반자사 완전 좋아요. 원클라도 좋아요. 투클라, 쓰리클라 다다익선이요. 그냥 늘리면 늘릴수록 좋습니다. 오클라 하실 거야? 그러면 오클라에다가 다무 만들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무조건 증식하면 증식할수록 이득이에요. 그러면 우리 가격표를 만들어 봅시다. 람썬 물산. 여기 엑셀 다루는 법까지 친절하게 강의를 해주는 람썬 물산. 명패 재료 캘만한 게 또 뭐 있을까? 210으로 황제의 편지도 캘만한 데가 없죠. 황제의 편지도 캘만한 데가 없고. 아, 진공종이 70만, 아, 진공, 반대인가 보다. 60에서. 아, 내가 어제 영상 좀 다시 찾아봐야겠다. 글씨체도 좀 틀딱 같은 걸로. 오케이. 딱이죠? 그 다음에 이런 거 이제 회색으로 탁 해주고. 이제 이런 거에 딱 두 줄. <laughs> 완전 틀딱 감성 철철 넘치지? 그 다음 이거를 이것도 틀딱 글자로. 날짜! 아이, 그건 나중에 수량, 아, 수량! 아, 여기 한 칸 더 늘려야 되잖아, 젠장할. 이래서 테두리를 미리 만들면 안 돼요. 엑셀 꿀팁. 이렇게 해서 테두리를 미리 만들면 안 됩니다. 직원별 재료, 어? 그럼 이제 시트 이거는 이제 그 납품 명세서 하고, 시트 2에다가 이제 직원별 수급 현황. 성과표도 만들라고? 이것도 틀딱 감성으로.
글자는 이제 굵게. 오케이. 납기구나, 납기. 맞아. 깐기공 수요하면 딱 좋네. 저 직업명 뭐 예를 들어서 김남선 해가지고 이제 직급 용장 이제 광목천왕. 아, 오클 광목. 깐기공. 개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납기 기한. 뭐 이제 뭐 수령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수령업체. 하면 이제 뭐지? 뭐 김태인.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아이, 무슨 노예예요. 아니, 자기가 알아서 벌어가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하면 딱이네, 진짜. <laughs> 진짜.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 뭐 벌써 노조를 다 만들어. 저기요. 아니, 회사 차린 지 지금 하루도 안 지났는데 무슨 노조를 만들어요. 미쳤나봐. <laughs> 노조 만들어서 뭐 어떡해. 노조 만들어서 뭐 어떡해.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서류 양식이요. 제가 근데 이거 어디서 다운받아야 되지? 어디다 올려야 되지? 파거에다 올려야 되나? 파거에다 올려야 되나? 님들 이거 웃자고 하는 건데 진짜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 200기공 고쌍 기태스 7마리 용역 가능하대요. 자, 구기님 서버가 어디세요? 언제까지 하실래요? 지금. 용장군. 방송 닉이랑 게임 닉 해야겠네요. 방송은 이제 그 뭐지? 유튜브 구기님. 자, 어디, 자, 이거 혹시 뭐 나 받고 싶다 하시는 분 있어요? 200간 기공이랑 고쌍기태 7마리. 용장 외주. <laughs> 저 세팅비 25억 들었어요. 봐봐. 기니기니님이 하고 싶어요. 기니기니님. 아, 빌려줄 수 있다. 아하. 아, 빌려주면 팔아요, 그냥. 아니, 그냥 구기님 그냥 팔아요. 이거 엄청 원하는 사람 많어. 대여해주고 수수료 달라고요? <laughs> 벌써 양아치가 나타나네, 막. 자, 꿈을 꾸는 사람 구기. 그냥 팔아요.
이거 컨텐츠에서 자리 잡으면 성 사준다고요? 람썬 유통으로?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만약에 좀 성공해가지고 자리를 잡으면은 내가 이제 상단에서 독립해가지고 상단 키우고 <laughs> 아니, 이거 아니 근데 공투하는 사람 많을 텐데. 잠깐만. 그러면 님도 직원명 김승엽씨, 이제 물주 공급물품 성 하나 납기 기한 없음. 시험 이렇게 람썬 기고 컨텐츠 커지면 아니, 독립. 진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공투 들어오면은 그냥 버릴 건데. <laughs> 그러니까 나는 현금 100만 원까지는 방토할 생각이 있는데 그 이상은 조금. 아, 성 하나 빌려달라고 해서 바지 대방. 근데 상단 이름을 어! 아, 바지 대방. 진짜 탄탄한 상단 끼고 하면 괜찮겠다, 그러면. 근데 이제 우리 상단은 너무 민폐고, 안 그래도 신세 많이 졌으니까. <laughs> 노동자들이 성 채통하는 컨텐츠. 아, 재밌긴 하겠다. 근데 이게 규모가 좀 많이 커져야 돼, 이거 하려면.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하려면은 진짜 계속 이거 막 작성하면서 규모가 많이 커져야죠. 이런 것도 막 엄청 많아지고. 매눈 고쌍 공장도 아, 그러면 그 공장주한테 또, 아니, 매눈 고쌍이 생기면은, 수요가 생기면은, 공장주한테 돌 팔면 되겠네. 와우! 와우! 야, 이거 완전 대박인데? 아, 정욱님 안녕하세요. 이거 브금은 Wait for You라는 노래예요. Wait for You. 봐봐, 아니, 수요가 생기면, <laughs> 매너 하청 단가 후려치기. <laughs> 미쳤나봐. 그러네. 아니, 여기저기 걸리면서. 그러니까 주술할 때도 돈 필요하지, 용맹의 증표 필요하지. 주술에서 폭망하면 자기 책임이지, 뭔 상관이야. 아웃소싱 업체 같다고요?
<laughs> 반자사 독지대 담당자 배치해서 고쌍 납품 막, 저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아니, 근데 저거 진짜 나쁘지 않은 게, 봐봐. 반자사 세팅할 돈 없는 거린이가 고쌍 캐가지고, 아니, 그냥 낡은 쌍인공 캐가지고, 고급 쌍인공 만들고, 그거 이제 납품하면은 확실한 거래처가 생기는 거잖아. 서로 이제 이렇게 상부상조 하는 거지, 뭐. 왔다, 왔다. <laughs> 이사지원서 실화냐? 야, 이 사람이 부선이었어. 아, 나 진짜. <laughs> 희망급여 1억 지전. 아니, 연봉 1억 달라고? 상단, 제국 상단. 출생지, 경기도 부천, 미혼. 봉화서. 아, 핸드폰 깜짝이야. 취미 알캐기야. <laughs> 취미 알캐기래. 개웃겨. 아직 쓰고 계시나봐. 노가다 소요시간. 와, 오래 하시네, 이분. 정령, 물의 정령, 직업 대남, 대만 남자, 면복, 군화, 반지, 신발, 면제사유. 군대에 다녀오셨나요? 이거 현역이신 것 같아요. 면제사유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 거 보니까. 일단 한번 쫙쫙 채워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괜찮네요, 이분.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